어, 비도 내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키르기즈스탄의 비슈케크입니다. 여기가 키르기즈스탄의 수도예요. 저희가 사리첼렉에서 여기까지 한 열두 시간이 걸려서 넘어왔고요. 넘어와서 제가 좀 감기가 심해져가지고 며칠 푹 쉬었고 이제는 약간 오빠가 <laughs> 감기 옮긴 했는데 그래도 체력이 많이 올라와서 오늘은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 꼭 나가야 합니다. 여기는 저희가 에어비앤비로 빌린 아파트인데 어우, 아주 여기 주인분이 감각이 뛰어나십니다. 예쁘죠? 여기가 숙소가 별로 안 비싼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넓고 좋아요.
음, 진짜 넓어요.
짱입니다. 저희 한 두 달 만에 빨래 막 엄청 열심히 돌리고 지금 약간 회복을 하고 있어요. 먹을 것도 막 많이 먹고 집에만 갇혀 있었는데 이제 나갑시다.
음, 가자.
갑시다. 근데 이거 문 어떻게 열어요? 난 이거 아직도 모르겠어.
이게 왼쪽이 여는 거거든?
응.
내가 외웠어. 세 번.
세 번이야?
뭘 모르겠어. 한번 해보자.
어?
어, 됐네.
어, 한 번에 성공.
그래서 어리버리했더니.
어제 저희가 문을 못 열었거든요. 어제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못 나간 건 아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여기 아파트 단지라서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비슈케크가 진짜 수도인데 엄청 작은 도시입니다. 약간 우리나라 따져 약간 지방의 소도시의 약간 시내 느낌?
응.
오빠 뒤에 설산이 있고요. 네, 카메라에 잘 안 담기네. 저희 그리고 저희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버스에서 내렸고요. 네, 여기 오시에서는 버스비가 십 솜이었는데 여기 확실히 수도라서 이십 솜을 받습니다.
두 배예요.
두 배예요, 두 배. 네, 저희의 목적지.
이곳입니다.
저희는 오늘 투표를 하러 왔습니다.
네.
우즈벡에 있을 때 재외국민 투표 신청이 딱 열렸거든요. 신청을 했어요.
짜잔.
투표소 주키르키르 대사관 예! 투표합시다.
투표해야죠.
오늘 투표할 거예요.
투표했습니다.
저희는 투표를 완료했습니다. 여기 해외 나와서 투표 처음 해봐요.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하기가 쉽지 않지.
근데 사람 없어서 좋다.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었어.
맞아요, 맞아요.
아, 아무튼 뭔가 큰 걸 해결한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투표를 했으니 한식을 먹으러 갑니다.
그렇지.
여기 대사관 앞이라 그런지 다 한식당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맛있는 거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네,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제가 감기 기운 때문에 탕을 먹어야 돼.
아,
나는 소머리국밥이고 오빠는 제육덮밥.
제일
먹고 맛있으면 있는 내내 또 오자.
좋아.
버스 타고 그냥 설렁설렁 오지 뭐. 아, 너무 기대돼요. 저의 소머리국밥이 나왔고요. 얼마 만에 먹는 국밥이야. 어, 어 고기 진짜 많아. 어, 배고파.
와우. 음, 맛있겠다.
오, 고기가 엄청 많아요. 내가 감기 걸려서 이거 먹어야 돼.
음, 그거 먹고 빨리 나와. 음, 뭐 설렁탕 같냐?
그치?
응.
와, 근데 맛있다. 밥, 오, 밥, 밥도 엄청 많이 주셨어.
와, 이거 맛있다.
꾹꾹 눌러 담아주셨어. 근데 여기가 약간 키르기즈 치고는 비싼 물가인데 우리나라랑 비교하면은 우리나라도 밥 먹으면 이 정도 값 나와.
그치. 응. 그치, 그치.
오히려 해외에서 한식 먹는 게 싸다니까요. 이게 참 웃겨. 국밥 아시죠? 밥 위에다가 고기를 올리고 김치 하나. 뭔지 아시죠?
미쳤어? 아,
나 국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여행 와서 국밥을 못 먹었잖아.
응. 저희가 연애 때 국밥만 먹어가지고.
오빠가 연애할 때 보통 데이트하면은 막 피자, 파스타 이런 거 먹는데 오빠가 나 국밥만 먹여가지고 국밥에 빠져버렸지 뭐야?
아, 그때 학생 때니까 돈이 없었잖아.
아유야. 응.
제가 시킨 제육이 나왔습니다. 제 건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렇게 맛있게 만들려고 오래 걸렸나 봐요. 근데 진짜 희귀한 장면인 게 이슬람 국가에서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게 신기하다.
어. 아, 그러네? 인조고기 아니야?
와,
나도 줘.
너무 이거지 이거지.
음. 음.
음,
음. 아, 역시 한국 사람은 한식을 먹어야 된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쇼핑을 하러 갈 거예요. <laughs> 이게 얼마 만에 쇼핑이야?
진짜 얼마만이냐?
어, 이게 저희가 더 이상 안 되겠어요. 옷이, 옷이, 옷이 막 구멍나고 난리도 아니라서 몇 벌 좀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제일 큰 쇼핑몰이 아시아, 아시아몰?
응, 아시아몰.
어, 근데 그것도 엄청 큰 건 아닌데 여기에서 제일 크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응, 응.
과연 우리가 오늘 득템을 할 수 있을지.
여기가 아시아몰입니다. 비슈케크에서 제일 큰 쇼핑몰이래요. 참 귀엽죠?
그래도 여기 와가지고 본 쇼핑몰 중에 제일 커.
여기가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음, 음.
오, 그래도 뭐가 다 있네?
어, 처음에 그 냄새는 진짜 그 고급 백화점 들어올 때 냄새인데? 근데 여기가 그 좀 현지인들도 돈 많은 사람들이랑 관광객들을 위한 곳이라고는 하던데.
어. 아. 아. 오, 이런 걸 어떻게 입지? 네, 대충 옷이 한 천이백구십 원 하는 것 같아.
천삼백 원 하면 때려봐.
천 이만 원 정도. 오!
어, <gasps> 여기서 비싼 거다. 그러니까 여기가 사십오만 원 정도 된다 그랬었잖아.
어. 어, 여기 치고 좀 비싼 옷이네요.
음, 근데 좀 아저씨 같아.
근데, 근데 여기 너무 여기 애들 스타일이다. 좀 어려운데?
아, 모자를 사고 싶었거든요. 어, 이쁜 거 같은데?
잘 어울린다.
모자 괜찮지?
와, 저 모자 어울려서 오빠 사려고 그랬는데 육천구백구십 솜이면 한 십이만 원 돈이거든요?
와, 씨, 깜짝 놀랐어.
무슨 모자가 십이만 원이야? 나가자. 아, 여기 장난 아니다잉. 너무 비싸요.
어.
모자 하나가 막 십오만 원 막 이 정도고 저 맨투맨도 십만 원이라 가지고. 근데 또 그 가격을 주고 사기엔 너무 아까워.
음? 그러니까 그 한국이었으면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제 여행해야 되는데 좀 막 입으려고 지금 사는 건데 너무 비싸니까.
어, 맞아. 어, 맞아. 어, 뭐 그렇게 또 예쁘지도 않아.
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나라 십 년 전에 팔았던 그 이월 상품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완전 새삥 느낌은 안 나고 약간 창고에서 캐캐 묵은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예쁘진 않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실패! 땡. 여기 왔습니다. 알라토 광장.
네. 아, 원래 분수를 해야 되는데 왜 분수를 안 하지?
아, 여기에서 뭘 할 수 있어?
그냥 분수 보는 거거든, 원래? 분수, 분수멍 때리는 거거든? 근데 그러게 한번 가까이 가보자, 그래도.
근데 오늘 안 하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앉아서 구경이나 할까?
안녕하세요. 그러자.
비슈케크가 딱히 할 거는 없어요. 저희는 쉬면서 진짜 잘 쉬었습니다. 한식 먹고 쇼핑도 하고.
오, 개다, 개.
근데 비슈케크 할 거는 없는데 너무 좋아요.
음.
뭔가 편한 도시야.
그리고 사람들도 엄청 친절해요.
맞아요. 물가도 싸고 채소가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채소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채소 맛이 너무 진해.
맞아, 맞아, 맞아.
어, 달고 맛있습니다.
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꼭 가는 날에는 이렇게 뭘 안 하는 거야?
분수멍 실패. <laughs> 근데 우리 여행하면서 여행, 여행할 때 운이 좋은 듯 안 좋다? 항상.
그러니까.
항상 뭔가 계획대로 안 돼. 막 꼬여.
맞아.
그래도 나왔으니까 됐지 뭐.
와, 꽃도 되게 예쁘게 잘 심어놨네.
아, 저기, 어, 뭐야, 놀이공원이다.
오! 아니 뭐 갑자기 뜬금없이 갑자기 나와 놀이공원이?
<laughs> 대통령궁 뒤에 무슨 놀이기구. 와, 저 재밌겠다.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봐.
어, 여기 완전 핫플이네?
근데 여기에 소리는 안 지른다.
어, 아, 재미, 재미가 없나?
아 해야 되는데. 아 몰라, 그런가 봐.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커?
우리 뭐 하나 탈래?
우리 하나 타볼까? 그래도 왔는데?
그래, 왔는데 하나 타보자, 골라서.
그나마 이게 제일 무서운 건 것 같아요. 그죠?
오빠는 무서운 게 좋아.
무서운 게 좋지.
한번 어떻게 타는지 한번 보자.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자.
어디까지? 어, 어, 난 못탈 것 같은데. 아, 참, 괜히 왔다. 큰일 났네. 나 놀이기구 못타는데.
아 근데 이거는 애기들 타는 것 같아.
나 완전 애기들 타는 걸 타야 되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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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애기들 타는 거잖아.
이거 어른 아니야? 나는 근데 난 회전목마도 좀 무서운데.
<laughs> 재미없겠다.
가자.
저건 재미없겠는데?
놀이기구들 다 너무 느려요. 이거 하나 타는데 너무 느-, 오래 걸려가지고. 관람차?
어, 관람차 한번 타보자.
한 사람에 백오십인가?
어, 그래 한번 타보자.
그래 그래, 한번 경치나 구경하자.
그래 그래 그래. Thank you.
음, thank you. 망, 망원경도 빌릴 수가 있네?
어, 이렇게 망원경도 빌릴 수 있어요.
어디까지 보려고 이걸로.
그러게.
웃기다잉. 어, 이거 엄청 천천히 노네. 아, 네.
그러게. 근데 되게 깨끗해. 깔끔하고.
아, 이거 조금 무서운데.
어?
오, 이거는 좀 튼튼. 오, 안에 좋다.
어, 되게 좋은데?
오. 오, 오.
와. 지미가 다른 놀이기구 못하는데 이건 타거든요.
아, 근데 이것도 좀 올라가면 무서워.
아, 밑에가 투명해야지 재밌는데.
뭔 소리야? 오, 이거 안전한 거 맞지?
안전하지. 와, 진짜 멋있다.
아, 근데 무서워. 오빠가 찍어.
알았어. 와, 여러분 멋집니다.
어, 어,
제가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무서워.
지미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멈춘 거 아니야?
지금?
왜 안 가?
계속 가고 있어.
그래?
어.
나 옆을 못 보겠어. 어, 지금 너무 무서워.
그럼 카메라로 봐.
아, 못 보겠어. <laughs> 그래가지고, 아, 눈을 못 움직이겠어.
아니 근데 이거 괜찮아? 대통령궁 저렇게 바로 저렇게 시야에 들어와도 돼?
오, no. 망, 심지어 망원경 갖고 타도 되는데.
대통령궁이 옆에 바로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안 보, 보안이 안 좋다고?
아, 저건 페이크일 수도 있어.
다시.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안돼, 벌써 끝나가고 있어.
한 바퀴 더 돌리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해달라 그럴까?
아니.
One more. 이제 끝났습니다.
예. 어, 탈출했다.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볼까?
그러자.
오, 오, 진짜 맛있겠다. 어, 백선밖에 안 하네?
그러네?
Thank you.
Thank you, 라마. 아이스크림.
샀어요.
음, 맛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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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음, 오빠 차 온다. 차 조심해.
<laughs> 나 대형차 온 줄 알았는데, 대형차.
<laughs> 차 조심해. 아, 재밌다.
음, 아, 웃긴 게 여기 생각에도 없었는데 갑자기 놀이공원 발견해가지고.
응. 맞아. 이제 슬슬 마트 가서 장을 보고 집에 가면 되겠다.
좋아.
아들아, 잘 놀았느냐?
음, 진짜 재밌었다.
응. 놀이고기, 놀이고기, 놀이고기?
<laughs> 고기 먹고 싶어?
<laughs> 놀이공원 구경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음, 관람차 타고.
아, 재밌었다. 육천 원짜리 와인입니다.
음, 냄새 좋은데? 한번 맡아봐.
냄새나? 어, 술 냄새.
음.
어. 왜?
낭만, 낭만이 딱 깨진 거 아니야? 음. 이거 살려볼게 내가.
한번 살려봐.
이게 아까 이게 예뻤는데
그러니까 예뻐서 샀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눌러봐 지미야. 아니 잠깐만 내가. 오, 그럴듯한데?
오, 좋아.
좋아. 왜냐면 저희의 십삼 주년이거든요.
아주 귀엽다.
저희는, 저희는 매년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맞아요. 사실 저희 어디 안 가요. 한국에서도 그냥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저희의 소박한 기념상. 딸기랑 마트에서 산 케이크랑 마트에서 산 육천 원짜리 와인입니다. 오늘도 술방. 근데 와인은 처음이죠.
우리 구독자님들도 짠.
짠.
우리의 십삼 주년을 축하합니다.
오래오래 같이 재미있게 삽시다.
네, 네.
지금처럼. 아, 그냥 깔끔한 화이트 와인 맛. 어, 진짜 깔끔하다.
오, 좋다.
어. 근데, 근데 제가 와인 맛을 모르는데 친구들이 와인 마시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단골집이 있었는데 거기 가면은 나 친구들이랑 세 병 마시고 그랬어.
아, 에이.
와인을. 아, 진짜로.
여기 요거 칠백오십짜리 세 병?
어, 이런 거를 세 병 먹고 막 그랬어. 그래서 제정신에 집에 간 적이 없어.
아, 그래서 그때 그렇게 왔구나.
<laughs>
짠. 우리가 벌써 만난 지 십삼 주년이라. 와.
그러니까. 처음 연애할 때가 제일 기분 그거잖아. 약간 도파민 뿜뿜할 때.
맞아, 맞아.
막 간질간질 해가지고.
음.
예, 저희가 딱 이맘때쯤 사귀었, 사귀었으니까 오월 봄 대학교 축제 시즌이었어요.
음.
그때 막 그 솔솔 부는 바람이랑 다 기억나.
음. 맞아.
그 간질간질한 느낌.
음.
음, 그때 우리 어렸다.
그럼 그때가 언제야?
근데 신기하다. 그 조그만 애들이 만나가지고 결혼도 했는데 세계여행까지 나왔어.
음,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지.
음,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게 살자.
그래.
우리 너무 귀엽다.
음.
마트에서 산 와인이랑.
근데 이런 소소한 행복이 난 더 좋은데.
응. 맞아.
이런 거 되게 행복하지 않아?
맞아.
재밌잖아.
근데 우리 한국에 있을 때도 막 기념일 같은 거 챙기면은 둘이 너무 바쁘고 하니까 집에서 저녁에 맛있는 거, 그날 먹고 싶은 거, 비싼 거, 족발 시켜 먹고 같이 뉴스 보고 유튜브도 보고.
응, 응, 맞아. 응, 응, 응. 맞아. 응. 그러니까 저희가 뭐 너무너무 막 이렇게 안 쓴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결혼 기념일에는 그래도 좀, 좀 좋은 데를 가긴 해요.
써요. 저, 응, 응, 응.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만난 지, 연애한 지 십삼 주년이 되는 날이고, 우리가 결혼 기념일에는 그래도 척척 모아가지고 그때 좀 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가거든요.
그래, 응, 응, 응. 근데 우리 맨날 결혼기념일에 같이 시간은 본, 잘 못 보는 것 같아. 항상 딱 당일에는 바빠가지고.
음, 맞아. 음, 음, 저희 진짜 바쁘게 살았거든요.
음, 음.
무물 할 때 이제 저희의 정체를 알려드리겠지만 <laughs> 지금 알려드리면 재미없잖아.
큰 그림이다. 응,
나중에 이제 큐 앤 에이 할 때 저희가 어떤 일을 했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구, 궁금해 하시려나?
그러게 우리, 우리 궁금해 주세요, 제발.
왜 막 궁금한 거 여행 경비 이런 거는 궁금하실걸?
어,
그거 하면서 이제 끼워 팔기로 우리의 그걸 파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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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지금 이렇게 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너무 행복하다.
응, 응,
아, 나는 인생에서 아 진짜 내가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거를 여행하면서 느꼈어.
응, 응, 응.
음.
음.
음, 진짜 많이 배우는 것도 많고 내 자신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되고, 그지?
뭘 생각해 보셨는데 한번.
왜 그동안
응,
그렇게 아등바등하게 살았을까?
응, 응.
이걸 위해서. 진지하게 가지 말자.
어? 아 진짜?
진지하게 가지 말자.
<laughs> 오빠가 지금
아, 이게 술이 문제야, 그죠? 음. 음.
웃긴 표정. 여러분, 저희 어쩌다 보니 이렇게 술방이 되었네요. 저희 이번 영상 소소하지만 재미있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하트.
감사합니다.